여기 이거를 이렇게 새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아.
마이크의 숨소리가 거칠어요.
<laughs> 이게, 예, 이
<laughs> 멋있네요.
망우리 공동묘지의 묘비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묘비, 예?
예. 아, 그래요?
그러면 저는 이게, 예?
음.
방정환 선생님의 이 묘비를 말씀드리고 싶은데, 이게 그냥 박석, 이게, 예?
네.
일반 돌을 이렇게 해서 이게 화장으로 모신 거거든요.
아,
이게 방정환 선생이
화장으로요?
3.1운동의 대표적인, 예? 그 손병희 선생 아니에요? 손병희?
네, 알아요.
예. 이게 사위예요, 사위.
아, 사위예요?
셋째 사위예요.
아,
그래서 천도교의 영향을 많이 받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의 어린이, 그러니까 어린이날, 어린이 운동을 펼쳐나간, 어린이라는 말을 처음 만들어내신 분이 방정환 선생님이시잖아요.
음, 네.
그죠? 애는 뭐, 그러니까 늙은이, 젊은이는 있는데, 애는 애새끼들, 뭐 이렇게 불렀지, 그 주체로 안 불렀단 말이에요.
음, 맞아.
그래서 어린이라는 말을 쓰고, 어린이날을 만들고, 뭐 이렇게 했던 거죠.
음,
근데 묘비를 한번 보시면,
네.
아름답죠? 동심여선입니다. 동심여선. 그러니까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심이 바로 어린아이의 마음이, 어린아이의 마음은 여자가 뭐뭐와 같다. 뭐와 같다? 선, 천사와 같다. 그랬어요. 아이들의 마음은 천사와 같다. 그리고 밑에 어린이의 동무. 이게 글씨가 이게 희미하게 지금 검은 것이 이제 많이 흐려져서 이렇게 있는데, 그러니까 이쪽으로 읽으셔야 돼요.
네.
어린이의 동무.
음,
소파 방정환 지묘. 그리고 밑에 그 연도가 이렇게 나와요. 이 글씨를 보시면 정말 어린아이의 마음답게 어디 하나 이렇게 모나거나, 그죠? 이게 부딪히거나 그런 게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주 이게 둥글고 마치 아이들의 마음처럼 평화롭게 글씨가 되어 있잖아요. 이 글씨를 쓰신 분이 바로 조금 전에 우리가 배웠던 오세창 선생님의 글씨예요. 그러니까 방정환 선생님 묘비를 좀 아까 이제 우리가 올라가서 이제 뵐 뻔했던 그러니까 오세창 선생님이 써주신 글씨가, 예?
음,
동심여선 소파 방정환 지묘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돼 있는 거죠. 근데 우리가 지금 옛날에는 많이 썼던 말이지만 지금은 쓰지 못하는 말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네.
남북이 분단되면서. 근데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동무라는 말이잖아요.
맞아요.
우리 어릴 때 그런 말 많이 써. 어깨동무도 하고, 동무야 나오노라 뭐 닮아준 가자 이렇게 노래도 부르는데, 동무가 북한에서 상대를 호칭할 때 동무라고 한다고 해서 우리 여기서 점점 점점 동무라는 말을 안 쓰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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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린이의 동무, 그러니까 동무라는 말이 참 좋은 말인데, 하여튼 남과 북이 분단되면서 이게 지역적으로만 분단되고 사상적으로만 분단된 것이 아니라 우리의 생활과 문화 속에서도 언어가 분단되고, 그래서 이런 용어들이 참 안타까운 거죠.
음. 네.
그래서 요 뒤에 가시면 이 묘비를 누가 세웠냐, 그 세운 사람들이 나오는데 한번 가서 보세요.
음. 네. 예.
이 묘비를 누가 세웠냐?
아, 동무들이?
예, 동무들이 세웠습니다. 아, 이게 아주, 이게 감동 아닙니까, 이게?
아, 감동이네요.
예? 예? 동무들이 세웠다는 거예요.
와.
친구들이 세웠다는 거지.
마음이,
그게 뭐 돈 누가 내고 얼마 내고 뭐 누가 이름이 뭐 최 아무개 뭐 이게 아니라 동무들이 세웠다는데 도대체 뭐 설명이 뭐가 더 필요해.
네. <laughs> 맞아.
눈물 겨운 거지.
네.
눈물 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예? 망우리가 주는 감동이 이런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이게 무너져 내리니까 이거 콘크리트로 그냥, 예?
음.
문질러 버렸어.
음.
뭔가 좀 현대적으로, 어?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이게 콘크리트로 이게 붙이고 할 게 아니잖아. 그러니까 당장 그때만 해도 뭐 그랬겠지.
네.
근데 이것도 좀 이렇게, 어?
음.
좀 제대로 좀 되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예요.
음. 네.
아, 동무들이 세웠다는데, 지금. 그죠?
감동이네요, 정말.
그리고 그 열 마디 말보다 정말 이 네 글자가 그냥, 어?
음.
이게 주는 느낌이, 어?
네.
이게 그 오세창 선생님의 아주 그냥 명품 글씨.
음.
동무들이 세웠다는데. <laughs> 동무들이 세웠다는데.